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을 보면 너 인자야 너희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 네, 오늘 어, 그 대상은 누굽니까? 어, 자기 마음대로 어, 예언하는 여자들. 예, 예언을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어, 예언하는 여자들이죠. 어, 그들을 향해서 경고하고, 어, 그쵸. 경고하고, 어, 예언하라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그들은, 어, 사람의 영혼을, 어, 사냥해요. 어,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들어요. 예, 수건을 만들고, 어, 또, 어, 자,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고 하느냐. 지금 이런 것들을 하는 그 목적은 뭐냐면 자기가 자기 영혼을 살리기 위해, 아, 그래서 부적을 만들고, 아, 수건을 만들어서, 아, 팔게 되어지는 거죠. 아, 너희가 두어 움큼의 보리와 두어 조각의 떡을 위하여. 예, 그들이 이런 일들을 하는 목적은, 아, 아주 단순합니다. 두어 움큼의 보리와, 예, 떡이죠. 그러니까 결국 먹고 살기 위해서, 예, 먹고, 어, 살기 위해서, 어, 이런 무당과 같은 그런, 어, 행동을 하는 거죠. 아, 그쵸. 욕되게 하고 거짓말을 곧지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요. 예, 그들은 어떻게 하냐면 거짓말을 지어내고, 예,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예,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어, 살리는도다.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어, 살리는도다라고 어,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국 그들은 영혼들을 죽이는 일을 어, 하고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예, 예언하는 어, 여자들이 있어요. 그 당시가 어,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 지금 어려운 상황이죠. 어렵고 어려운 상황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어떤 어, 마음이 들까요? 두려운 마음이 들겠고, 또 절망이 들겠고, 자신감이 하락하겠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근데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지금 그들 아, 위에 아, 거하시며 임재하시며 아, 그들을 위해서 사역하고 계시죠. 일하고 계시죠. 수많은 아, 그룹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데, 아, 이런 거짓말들, 그러니까 잘, 이 사람들이 뭐 나쁜 마음으로 했겠어요. 부적을 해줬다라는 것은 뭐냐면, 너 어, 이거 있으면은 안전해 하면서 거짓 아, 평안을 어, 그들에게 정, 전해주는 거죠. 그들 위로, 위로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영혼을 어, 그냥 거짓말로 그들의 두려움과 절망과 자신감 위에 어, 스스로 어, 구원이 되려고 하는 거죠. 어떤 긍정적인 생각이라든지 어, 어떤 어, 자신들의 그 위로의 말을 통해서, 또 자신들의 어떤 행위를 통해서, 어, 이게 뭐 단순히 어, 샤머니즘적인 부적이나 뭐 이런 거에 국한되는 것만은 아니죠. 어, 어떤 심리학적인 요소를 이야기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대안들을 만들어내서 어, 그들에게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 잘못된 그 구원을 어, 제공하는 거죠. 근데 이게 얼마나 알량한 겁니까? 자기 스스로도 구원하지 못하는 어, 그런 자들이죠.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이 영혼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에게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를 사냥한 그 영혼을 놓아주며. 아, 그러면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십니까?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아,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보세요. 여기 주어가 뭐야? 내가라고 하죠. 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아, 또 그 영혼들을, 너희가 사냥한 그 영혼들을 아, 놓아주며 아, 너희 수건을 찢고 내가 너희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아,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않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 우리가 이 성경을 보는 목적은 여기 있는 거죠. 예.
이런, 어, 사람이 있고 이런, 어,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이 있다고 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은, 어, 어떤 일을, 어, 하고 계시는가 하시는가, 지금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시는가? 예, 그들을, 그들의 부적을, 어, 떼어버리시죠. 예. 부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 그들이 생각하는 거짓 평안이겠죠. 예. 뭐 주식일 수도 있고, 요즘 사람들이 어디서 위안을 느낄 수 있습니까? 예. 뭐 이거는 시대마다 계속 바뀌겠죠. 요즘 부적을 잘 붙이지는 않죠. 하지만 주식을 산다던가 아니면 로또를 산다던가, 어, 땅을 사고 그것이 뛰어오를 것을 통해서 자신의 안정감을 누리겠죠. 아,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하나님은 떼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혼들을, 어, 놓아주며, 이거 뭐예요? 자유케 하시죠. 예. 그리고 수건을 찢고, 예, 수건도 그들이 머리에 쓰면서 했던 어떤 종교 의식을 했던, 아, 도구였던 것 같아요. 어, 건지고, 예, 이런 일들을 하세요. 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의 목적은 뭐냐면 회복케 하시는 거죠. 근데 부적을 떼어버리고 자유케 한다라고 하-, 하는데 그것이 이들 삶에서 어떤 방식으로 나타납니까? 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떼어버리고 자유케 되어지는 거죠. 우리 편에서 보면 다 빼앗기고 내가 의지하는 것을 다 빼앗기고, 아, 잃어버리는 것 같죠. 상실의 아픔이 있죠. 여러분, 아, 몸에, 아, 여기 암세포가 있어요. 예. 암세포가 있고 이게 있으면은 죽어요. 예, 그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떼어버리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편에서는, 아, 이것이 고통이고 상실이고 아픔일 수 있는 거죠. 예. 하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이게 회복이고, 어, 사랑이에요. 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우리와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아픈 거예요. 아, 하지만 그것을 하게 하시는 목적은 뭐예요? 회복케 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 왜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게 우리를 사랑하는 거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거를 우리에게 주셨죠. 내가 너 사랑해. 그것을 이미 증거로 십자가를 우리에게 주셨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죠.
예, 그 여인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슬, 난, 내가 슬프게 그들을 안 했는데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고. 예, 그 여인들은 어, 거짓말로, 어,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고, 어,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해서 그 악한 길에서 나쁜 어, 행동을, 하나님 없는 삶을 계속해서 굳게 만드는 거죠. 죄를 어, 굳게 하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대상들을 다 없애버리겠다라고 얘기해요. 예, 다시는 허탄한 어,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점복도 하지 못할 것이다. 이게 뭐예요? 이게 코로나예요. 예. 하나님께서 지금 뭘 하고 계세요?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 또 잘못된 교회 밖에 있는 이단들을 지금 다루고 계시고, 교회 안에 있는 이단적인 사람들의 어떤 잘못된 모습들을 다 드러내고 있죠. 종교를 통해서 어, 교회를 운영했던 사람들을 뺑뺑이 돌리고 정신 못 차리게 해서 어, 그들에게 잘못된 근심을 주고 잘못된 두려움을 주고 그들을 협박하고 어, 그래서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데 어, 집중하게 했던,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어, 이루셨던 그 구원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뭔가 열심히 해서 인정받게 하는 그 종교를 어, 하게 하는 어, 그 부적을 메고 종교적인 활동을 하게, 수건을 덮게 하고, 어, 이런 어, 그런 잘못된 어, 교회들 지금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떼어버리고 어, 그들로부터 놓아주고 또 그것을 찢고 어, 건져내시는 일을 하고 계세요. 예, 하나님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신실하게 일하고 계세요. 오늘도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 삶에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아, 바라보시고 아, 힘을 내시고 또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승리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